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은 적벽이 당분간 삼복과 삼쌍은 잠시 뒤로 하고 쌍식과 단식으로 경마게임을 공략해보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잠깐 또 구독자님들과 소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벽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적벽경마의 핵심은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 이 전략을 가지고 삼쌍과 삼복을 지속적으로 공략해 왔는데요. 금년 들어서 삼복과 삼쌍에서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라는 전략이 잘 안 통하고 있습니다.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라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적중했을 때 반드시 일어날 수 있을 만한 배당을 맞추겠다. 그렇게 해서 이기는 경마를 하겠다. 이게 적벽경마의 핵심인데요. 삼복과 삼쌍이 금년에는 지금 잘 안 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이 상반기 경마에서 삼복과 삼쌍에서 적벽과 적벽의 구독자님들께서 노리고 있는 배당이 잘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적중했을 때 일어날 수 있을 만한 배당이 안 보이기 때문에 아마 적벽은 그 최대 원인을 우리 경주 출주도수, 최대 출주도수가 14두에서 12두로 조정되면서 이게 정확히 어느 시점에서 조정됐는지는 적벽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출주도수가 줄면서 삼쌍과 삼복에서 도출되고 있는 배당이 적벽과 적벽의 구독자님들이 노리는 배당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10,000배당, 20,000배당, 30,000배당, 40,000배당, 50,000배당이 종종 나와줘야 하는데 1,000배당, 2,000배당, 3,000배당 그것도 빈도도 많지도 않아요. 그래서 적벽은 우리 경마 팬들이 경주 편성에 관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공략하고 있는 승식과 배팅 금액을 달리해야 한다. 적벽이 그렇게 생각하고 삼복과 삼쌍은 잠시 멀리하고 잠시 뒤로 하고 쌍식과 단식을 공략하는 방법을 강구해보자. 그래서 이 부분을 적벽이 집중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있었던 49개 경주를 복귀하고 공부하면서 구독자님들과 잠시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적벽이 말씀드리고 있는 적벽의 쌍승식, 단승식 경마는 종합적 5대 인기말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2023년 5월 19일 금요일 제주에서 7개, 부산에서 8개 경주가 열렸는데요. 첫 번째 경주였던 제주 1경주에서 6번, 2번, 1번 들어와서 단승식이 9.4배, 쌍승식이 58.8배가 나왔는데요. 금요일날 첫 경주에서, 이번 주 경마일 첫 경주에서 쌍승식 58.8배가 적중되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첫 경주에서 이기는 경마가 완성됐습니다. 쌍승식 같은 경우는 2 곱하기 3에서 6만원 들어가는데 구멍당 만원씩 58만 8천원을 환수하게 되면 52만 8천원이 남거든요. 그렇다고 본다면 고장난 시계도 두 번은 맞는다라는 전제 속에 이미 이렇게 첫 경주에 게임 초기에 적중이 나와버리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주 1경주에서 무조건 일어나서 집으로 고고싱한다. 이게 적벽의 이제 이기는 경마의 핵심인데요. 자, 그럼 제주 두 번째 경주 보겠습니다. 768 들어와서 꽝. 세 번째인 부산 1경주에서 10번, 5번, 1번 들어와서 단승식이 26.7배, 쌍승식이 62.8배. 이 금요일 날은요, 두 개 경주가 적중됐는데 초반 세 개 경주에서 두 개 경주가 나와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대박인 날이죠. 제주 3경주, 부산 2경주, 제주 4경주는 꽝이었고요. 부산 3경주에 가서 4번, 5번, 8번 들어와서 쌍승식은 아웃됐고 단승식만 6.3배 적중했죠. 제주 5경주 꽝, 부산 4경주 꽝, 제주 6경주 꽝, 부산 5경주 꽝, 제주 7경주 꽝, 부산 6경주에 가서 7번, 4번, 5번 들어와서 단승식만 9.9배 적중했고요. 쌍승식은 아웃됐고요. 부산 7경주 꽝, 부산 8경주 마지막 경주에 가서 4번, 3번, 6번 들어와서 단승식이 6.8배, 쌍승식이 29.4배 또 적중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은 고장난 시계가 두 번이 아니라 세 번 맞았죠. 그래서 금요일 쌍승식을 정리해보면 베팅 금액이 총 90만원이고 환수 금액은 151만원이기 때문에 베팅 결과는 61만원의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경주였습니다. 그런데 적벽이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초반 경주에, 특히 첫 경주에 적중했다고 한다면 이제 2만 8천 원이 남았는데 이때 스톱해야 합니다. 물론 한 경주 더 맞추겠다고 해서 부산 1경주까지 갔다면 98만 6천 원이 돼서 수익은 좀 늘었지만 제주 1경주에서 스톱하는 것이 맞다, 이 말씀 드리고요. 여튼 그래서 금요일 전체 경주를 다 했다 하더라도 61만 원의 수익이 있었고요. 단승식 같은 경우는 15개 2만 원씩 총 30만 원 배팅 들어가는데 부산 1경주에서 스톱했다고 한다면 30만 1,000원이 이기는 경마였죠. 그래서 이날도 환수금액이 59만 1,000원이었기 때문에 전체 다 했다고 한다면 29만 1,000원, 전체 다 해도 29만 1,000원 수익이 났던 경마일이었습니다. 지금 오히려 삼복과 삼쌍보다 쌍승식과 단승식 적벽 경마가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그러면 23년 5월 20일 토요일 날 서울 10개, 제주 7개, 17개 경주의 경주 결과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서울 1경주인데요. 어제도 금요일과 동일하게 8번, 2번, 11번에서 단승식 13.2배, 쌍승식 62.8배 첫 경주에 나와버렸습니다. 62.8배 맞았으니까 이날도 일어나서 고고싱 하는 거지요. 적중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배당이 나왔거든요. 자, 그 다음 제주 1경주 꽝, 서울 2경주 꽝, 제주 2경주에 가서 4번, 9번, 8번 단승식 5.6배 하나만 맞았죠. 쌍승식은 틀렸고요. 4번, 9번 들어왔기 때문에. 서울 3경주 꽝, 제주 3경주 꽝, 서울 4경주 꽝, 제주 4경주 꽝, 서울 5경주에 가서 또 1번, 2번, 7번 들어와서 단승식만 7.4배 맞았죠. 쌍승식은 아웃됐고요. 제주 5경주 꽝, 서울 6경주, 제주 6경주, 서울 7경주, 제주 7경주, 서울 8경주 꽝, 서울 9경주에 가서 4번, 1번, 3번 들어가서 단승식 12.4배, 쌍승식 91.2배가 나왔습니다. 쌍승식 배당이 좋았죠. 서울 10경주 꽝. 그래서 토요일도 정리해보면 쌍승식이 17개 경주 6만원이면 102만원이 배팅 들어가는데 환수된 금액이 154만원. 그래서 52만원의 수익이 났죠. 단승식의 경우는 17개 경주 2만원에서 34만원인데 환수된 금액이 38만 6천원이기 때문에 4만 6천원 수익이 났죠. 토요일도 쌍승식, 단승식 전체를 다 했다 하더라도 수익 나는 경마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과 마찬가지로 토요일도 서울 1경주에서 스톱해야 하고요. 최상의 시나리오는 제주 2경주까지 하고 일어나면 더 좋은데, 적벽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뒷경주 보지 마시고 이렇게 첫 경주에 62.8배 이런 고배당이 적중되면 쌍승식 치고는 고배당이거든요. 일어나 집에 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있었던 23년 5월 21일 서울에서 11개, 부산 6개 경주 결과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 1경주, 서울 2경주, 서울 3경주는 꽝, 부산 1경주에 가서 8번, 11번, 6번에서 단승식만 11.4배 적중했죠. 쌍승식은 아웃됐고요. 서울 4경주 꽝, 부산 2경주에 가서 또 6번, 1번, 7번 들어와서 단승식만 적중했죠. 5.1배. 쌍승식은 꽝. 서울 5경주, 부산 3경주 꽝, 서울 6경주에 가서 드디어 9번, 1번, 10번 들어와서 단승식이 12.9배, 쌍승식이 22.3배가 적중됐는데 조금 비교적 늦게 나왔죠. 배당, 쌍승식 배당도 그렇게 크지를 못해요. 40배, 50배, 60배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22.3배가 나왔으니까요. 부산 4경주 꽝, 서울 7경주, 부산 5경주, 서울 8경주 꽝, 부산 6경주에 가서 다시 3번, 8번, 10번 나와서 단승식이 11.6배, 쌍승식이 30.0배. 요것도 쌍승식 배당치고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어쨌든 두 개 경주가 적중됐습니다. 일요일도 고장난 시계는 두 개 다 나왔죠. 서울 9경주 꽝, 서울 10경주 꽝, 서울 11경주에 가서 7번, 6번, 5번 들어와서 단승식만 5.8배 맞았죠. 그래서 오늘 일요일도 정리해보면 쌍승식의 경우는 17개 경주 6만원 하면 102만원이 배팅 들어가는데 환수는 52만 3천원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배팅했다고 한다면 49만 7천원 손실 났죠. 그런데 단승식의 경우는 배팅 금액 17개 경주 2만원 하면 34만원인데 환수가 46만 8천원 나왔기 때문에 배팅 결과가 12만 8천원의 수익이 났죠. 그래서 일요일의 경우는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고 해서 두 번은 맞았지만 비교적 배당이 초반에 나오지 않고 중후반에 나왔고요. 또 그 쌍승식 배당조차도 20배, 30배이기 때문에 일어나서 집에 갈 수 있을 정도의 배당은 못 됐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오늘의 쌍승식 게임은 지는 게임이었다. 지는 경마일이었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단승식은 이길 수 있는 경마일이었고요. 그래서 5월 19일 금요일부터 5월 21일 일요일까지 3일 경마를 다 했다고 분석해보면 배팅 금액은 쌍승식 같은 경우는 49개 경주 6만원 하면 294만원이거든요. 그런데 환수된 금액은 357만 3천원, 58.8배, 62.8배, 29.4배, 62.8배, 91.2배, 22.3배, 30.0배가 적중됐거든요. 그래서 3일 경마 다 합산해 보면 63만 3천원의 수익이 나는 경마 주간이었습니다.
단승식의 경우는 49개 경주 2만원씩 98만원인데요. 총 환수된 금액은 144만 5천원이었거든요. 9.4배, 26.7배, 6.3배, 9.9배, 6.8배, 13.2배, 5.6배, 7.4배, 12.4배, 11.4배, 5.1배, 12.9배, 11.6배, 5.8배 이렇게 적중했거든요. 그래서 총 46만 5천원의 수익이 났던 경마 주간이었습니다. 단승식도. 그래서 쌍승식과 단승식으로 공략했다고 한다면 이번 경마 주간에서는 금요일 토요일의 경우는 첫 경주에 이미 상황이 나버렸기 때문에 이기는 경마가 완성됐고요. 3일 경마 전체를 따져도 다 했다고 해서 다 한 것으로 전체를 따져도 쌍승식은 63만 3천원, 단승식은 46만 5천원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 그래서 적벽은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 적벽이 오늘 말씀드렸던 경주 결과 적벽의 쌍승식, 단승식 적중 내역을 가지고 구독자님들께서 메이저 예상가들의 성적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오히려 적벽의 쌍승식이나 단승식 경마 성과보다 못한 예상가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루 3만원씩 받아가면서도. 끝으로 오늘도 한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적벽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적벽은 대중의 반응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체킹해야 한다. 이 말씀을 또 드립니다. 경마는 노름입니다. 누가 뭐래도 명백한 도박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마 팬들은 그 도박을 하면서 도박의 기본조차 생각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기본이란 대중과 다른 관점, 즉 도박판의 생리상 항상 대중의 반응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체킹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중의 거부감을 나만은 친밀감으로 느낄 줄 알아야 하고 대중의 합리적 판단을 뛰어넘어 오히려 그 합리를 한치 앞을 못 내다보는 비합리성으로 나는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경마에서 고배당이든 저배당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왜 팔리는 놈 중에서 내가 더욱더 믿음이 가는 놈은 잘라버려야 하는지, 어째서 오히려 내가 볼 때 불안한 요소가 더 많은 놈이 축으로 댕받아 들어오는지, 안 팔리는 놈 중에선 내가 볼 때 이번에 될 것 같은 놈, 내 레이더에 걸린 놈은 왜 안 되는지, 오히려 왜 완전히 잊혀진 놈이 들어오는지 한번 꼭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우리가 마판에서 수없이 경험하는 문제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도박판과 노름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돌아가는 모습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대중의 시선은 판때기를 쳐다보고 있지만 그 도박판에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누군가는 어디를 쳐다보고 있을지, 대중과 똑같이 판때기를 쳐다보고 있을지, 아마 그 누군가가 쳐다보고 있는 곳은 판때기를 보고 있는 대중의 눈을 쳐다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도박판의 이치가 그렇습니다. 또 세상사 중에서 유일하게 속임수가 정당하게 대우받는 곳이 도박판입니다. 경마장입니다. 그런 도박판에서 속임을 사기니 부정이니 떠드는 것처럼 한심한 일은 없습니다. 그 도박판에서 그 고수들의 현란한 기술에, 즉 좋은 패에 돈이 실리고 그 좋은 패에 다수의 경마팬이 죽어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도박이고 그것이 경마고 그것이 페리미추얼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적벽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또 말씀드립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경마에서 말의 능력이 얼마나 센지 약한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말의 능력을 평가하는 대중의 평가 그 자체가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노름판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 중에 기본인 마인드입니다. 우리가 즐겨하는 카드도 고스톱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는 국가나 정부가 권장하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라는 격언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죽는 날까지 영원히 갬블을 이길 수 없습니다. 경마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오늘은 적벽이 이런 말씀을 구독자님들께 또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다음 주도 파이팅!